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거 그냥 들어가는 거 아니라, 그냥 들어가는 거 아니라, 일로 와봐, 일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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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렇지, 어, 그거야. 그렇게 해서 들어가야 돼. 들어가 봐, 한번.
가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주실래요?
<laughs> 좋아, 좋아.
여기는 아까 노트북 들고 들어왔잖아.
어.
노트북 들고 들어오면은 여기는 커피 할인해줘요.
진짜가?
그래.
몰랐네, 나는.
반값이라, 반값.
이런 데도 있나?
어. 그리고 여기서 커피 먹을 때는 무한리필이라.
무한리필?
어, 커피 무한리필이라.
진짜가? 그래, 사람이 많은 것 같다, 야.
어. 갈비집게 명문진사갈비라고 생각하면 돼. 그런 식으로 무한리필이라.
아, 이런 데도 있다니.
먹어, 먹어, 먹어. 어. <laughs>
야, 우물안 개구리네 촌에 있다가 요, 어이, 뭐. <laughs>
커피 무한리필인데 더 안 먹어도 되나?
어, 아무도 돼.
왜?
이것만 해도 많아요. 이것만 해도 충분해.
가자, 가자, 가자.